십삼, 십일, 십, 백이십. 궁쿨이 오공이랑 똑같네? <clears throat> 아, 리븐 버프 먹었어. 오공도 버프 해주지. 아, 이거 잠깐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도란 검 갈까? 일 렙 때 좀 중요할 것 같은데. 도란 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야, 그냥 도란 방패가. 정석으로 가자. 사실 심파랑 트프랑도 고민되는데,
길만 알려줘.
아, 심파 하이템이 좋아가지고 심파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
우주류 봉술.
이걸 leash해주나? 카서스 blue leash 해주고 오나 보네? 잠깐만, 왜 일로 와? 우리 레드 쪽으로 왔는데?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어? 어씨. 너도 풀 빼. 어, 풀 안 뺀다? 새끼야. 이거라. 어, 그렇지. 이걸 빼야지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<clears throat> 서로 풀 뺐죠? 이렙 좀. 이렙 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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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! 야, 이거 카서스 개말렸어, 이거. 인정? 이거 스펠 다 뺐고 블루 없죠, 이거. 우리 레드 털림. 아, 씨바. 왜 선치가 상대가 먹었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어려운 일 없어.
아, 내가 드립을 다 쳤는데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네 bottom 지면 안 돼. 내가 드립을 다 쳤다고, 이거.
내가 하지.
아, 근데 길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. 리븐 텔 있는데, 설마. 설마 텔 있는데, 이거.
학살 중입니다.
리븐이 텔을 안 타는데? 그렇지. 다행입니다. <clears throat>
그게 전부냐?
오케이, 확인. 너 죽었다. 이거 내려가, 내려가. 갈리오 뭐해? 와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안 오네? 혼자 잡아. 혼자 잡아. 혼자 잡아. 팔게 되나? 아, 아, 씨.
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팔개까지 먹었으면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양아치 짤 수 있었는데.
자, 귀환은 이쪽으로 해서 와드 박아주는 척 하면서 귀환할게요.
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아, 이거 근데 웨이브 너무 싹 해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서스가 아래에 있었으면은 웨이브 쌓게 안 했, 안 할 수 있었는데.
시험해볼까?
집 갈라나? 오 레벨 때가 좀 오공이 약하거든요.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웨이브 쌓아가지고 안전하게 밀자. 이렇게 된 거 좀 천천히 밀어야 돼.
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.
나 와드 하나 박아줄게요. 라인 밀리니까.
내가 하지.
일어나면 무난하게 육 렙 찍었죠? 이거 지금 즐겨하면 좋아. 어, 즐겨해주네? 이거 즐겨하면 개땡큐인데? 왜냐? 나는 이거 밀고 집 갈 거거든.
그게 전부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임 야무지게 잡을게요.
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
빼먹고 뺐죠? 킬각 잡혀요 이제. 라인 땡겨져가지고 박으면 이길 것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우주류 봉술.
오케이. 이거 대포 먹을 때 잡을게요. 대포 포기 못할 텐데? 아! 씨. 아, 기다릴걸. 아, 먹이를 기다리지 못했어.
기다렸다.
얘가 킬각 본다 이제. 아! 그럴 줄 알았어. 안 통해. 오! 야, 나 카서스 궁 생각은 못했네? 이거 들어올 줄 알았는데 풀로. 큰일 날 뻔?
길만 알려줘. 난 언제나 최고지.
전령치네. 아, 이거 싸움 했으면 좋겠는데. 카서스 궁 없어가지고. 이거를 백핑 찍네. 아니, 빼자며. 그렇지. 너네 빼자 해가지고 준비 안 했는데. 야, 백핑 찍고 들어가려면은 이거 진짜 사고나, 임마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카서스가 타볼 수 있어가지고 골렘이나 먹자.
시험해볼까?
리븐 텔 있는데. 나도 타줄, 타줄 수 있긴 한데.
막을 수 없습니다.
Good! Good. 아, 이런 먼저 타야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까지, 이거까지, 이거까지?
전장의
잡아줘! 짜! 아!
아군이
아, nice. Bottom 흉한 거 이거 다 탑 때문이야, 이거.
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.
얘네들이 알까? 카서스 mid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러면 overfarming. 싸워도, 아.
주요 봉쇄.
안 싸워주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, 들어와, 올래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리브나? 지금 심파 나와가지고, 그, 원콤인데?
전설의 추격.
안 싸워주네요.
시험해볼까?
열매가 있을라나? 누가 안 먹었겠지? 오케이. 렌즈 한번 돌리고 가자, 이거. 상대가 근데 나 집, 집, 집 갈 수 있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? 그럼 잡을 수 있어요, 상대가 라인 밀면은. 라인 미나? 어, 안전하게 와드 박네. 근데 늦었어.
기다렸다.
비빅 길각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내가 하지.
이 새끼. 아! 야! 탈진, 와. 야, 얘 탈진 안 했으면 피하면서 잡았는데. 유인중, 유인중. Good? 어, 안 죽어? 오케이. 자, 잡자, 잡자, 잡자. 어. 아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들어간다. 얘들아, 들어간다. 들어간다. 뾰로롱. 한 번 더. 어? 아씨. 어. 어.
파괴했습니다.
나 텔로 옴, 텔로 옴. 텔 있음, 텔 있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항상 최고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소환사가 게임을 소환사 한 명 게임을.
아. 아씨.